십삼 장 사십사 절부터 사십육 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귀한 아침 시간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주께 나아가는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있어서는 천국의 가치에 관한 부분입니다. 천국이 얼마나 좋은가, 얼마나 가치가 있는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바친다고 할지라도 그것보다 더 가치가 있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이다. 이 부분입니다. 여러분, 정말 천국의 가치가 여러분의 생명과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가지고 있는 것 다 팔아서 한다고 할지라도 가치가 있다는 생각이 드시나요? 바로 이 모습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예수님이 직접 하신 예수님의 비유 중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천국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 땅에 살아나가는 동안에는 여러 가지 풀리지 않는 이런 모습들이 있어요. 도대체 천국엔 영원히 산다고 하는 의미가 뭔가? 어떻게 영원히 살 거냐? 뭘 먹으면서 살고 무슨 일을 하면서 살 건가? 예배한다고 하는데 그 예배가 영원토록 예배한다는 의미는 무엇인지, 아, 참, 아, 여러 가지 풀리지 않는 숙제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풀리지 않는 숙제들이나 상상력에 관한 부분들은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우리는 참 풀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내가 천국에 가봤더니 누구누구 누구는 있더라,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또 내가 내가 천국에 가봤더니 누구누구는 없더라. 꼭 있어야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없더라. 그 없는 사람이 누구 교회 어느 교회 목사더라 이래요. 그러면 아, 정말 왜 그런가, 그 사람이더라. 아, 그 사람은 천국에 올 줄 몰랐는데 내가 가보니까 그 사람이 있더라. 참 재밌는 이야기입니다. 재밌는 이야기죠. 아, 근데 성경에서는 예수님이 왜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모습으로 표현하지 않았을까? 어디에서 살 건지, 집은 정말 있는 건지, 누가 집을 소유하는 건지, 그게 또 무슨 의미가 있는지, 아, 장가도 안 가고 시집도 안 간다 그러는데 아, 정말 또 그거는 무슨 의미인지, 또 사람을 우리 부모님들을 만날 수 있다고 그러는데 만나면, 형제들 만나면 어떤 모습일 건지 아, 참 풀리지 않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천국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하셨을 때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꼭 필요한 이야기만 해주신 거예요. 그 말은 우리의 언어로 아무리 설명을 해도 유한한 언어와 한계가 있는 생각으로 가지고 무한한 세계와 무한한 언어를 표현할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천국도 예수님이 비유법을 사용하셨어요. 비유로 사용하시면서 이런 곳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모습을 설명해 주는데, 천국에 대해서 가치에 관한 부분입니다. 얼마나 가치가 있는가. 다른 이야기를 하면 내가 믿고 있는 예수님, 나의 믿음이 얼마나 가치가 있는가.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가치 있는가. 내 모든 것을 다 드린다고 할지라도 아깝지 않는, 뭐 별로 가진 것이 없는 사람들이 아까울 것도 없는 거죠. 그런데 수억 불을 가지고 있다, 또 다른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을 한번 예수님의 말씀하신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천국에 관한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오늘 본문 말씀인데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서 천국은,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천국이 보화가 아니에요. 보화는 보화인데 보화와 같다고 그럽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자, 사십사 절에 이 말씀을 하시고요. 이 말씀과 함께 거의 비슷한 맥락으로 사십육 절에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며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진주를 사느니라. 자, 이 비유 두 가지를 하나로 묶어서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 두 비유 속에, 이 비유 속에 나타나는 보화와 진주 속에 나타나는 같은 점은 뭐냐 하면 둘 다 가치를 인정합니다. 최고의 가치를 인정해요. 그리고는 그것을 너무로 너무 소중한 거니까 내가 갖고 싶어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인정하고 아는 사람은 이것을 어떤 방법을 들여서라도 소유하고 싶은 욕망이 생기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고 싶고 나의 가진 것을 다 판다고 할지라도 내가 그것만은 소유해야 되겠다. 이것만은 놓치지 말아야 되겠다. 이 부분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거죠. 정말 적당히 믿고 알아가는 것 아닙니다. 우리가 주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주님이 너무 귀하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 자기가 가진 것을 다 팔아서라도 이것을 소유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그런데 이 모습 속에 좀 다른 모습이 있는 것은 무엇이었냐면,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정말 우연하게 발견해요. 우연하게. 그냥 밭을 갈다가 일상생활 속에서 보화를 발견합니다. 아, 그런데 이 그 진주를 발견한 사람은 진주를 찾아다닙니다. 찾아다니다가 가치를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이 모든 것을 다 드려서라도 소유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십삼 장 사십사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여러분, 비유는 비유의 핵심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사람이 왜 숨겨뒀느냐, 왜 이런 방법을 했느냐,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이 비유에서는 천국의 가치입니다. 어떤 사람이 밭에서 보화를 발견하게 되었는데, 보화를 발견하고 난 이후에 아, 너무 기뻐서 아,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보화를 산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당시에 아, 팔레스타인 땅에는 아, 전쟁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쟁이 있으니까 아, 지금처럼 이래 뱅크 시스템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어차피 전쟁이 일어날 거니까 빼앗길 수도 있고 하니까 자기의 밭에 몰래 보화를 숨겨놓는 경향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어느, 어느 날 아마 이 주인이 아, 밭에 숨겨놓았던 사람이 전쟁에서 죽었던지 아니면 잊어버릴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후세대에 이 밭을 다른 사람에게 파는 거예요. 자, 이 밭을 산 사람이 밭을 갈다가 너무나도 소중한 보화를 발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근데 보화를 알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것인가? 보화를 발견하게 되면 음미만 하고 사모만 하고 부러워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그것을 소유하기로 결단을 합니다.
실질적으로 예수님의 이 모습 속에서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은, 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은 자기의 그 보화를 발견하고 소유하기로 결단하고 자기의 모든 것을 팔아서 이 보화를 샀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본문 말씀에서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숨겨두고 돌아가서 기쁨으로 그것을 샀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섬김에 있어서요, 내가 정말 주 예수보다도 귀한 분이 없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면 나의 헌신은 예수님의 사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내가 이 조그만한 거 드리는 것, 내가 주님 앞에 헌신하고 이거, 이 하는 이 모든 것들이 주께서 나에게 주신 것을 생각을 하면 이것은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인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자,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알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사람들 속에 나타나는 모습이 무엇이었냐면 기쁨인데요. 우리가 참 놓치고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The joy of serving God. 하나님을 섬기는 기쁨, 주님을 섬기는 기쁨. 우리는 어느 날 일을 하다가 일에 찌들려서 주를 섬기는 기쁨을 놓칠 때가 있습니다. 구원의 감격과 구원의 은혜와 구원의 축복이 엄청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실질적으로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하는 쉬운 복음을 너무 오랫동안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기만 하면 구원 얻어요. 그래서 우리는 값없는 구원을 자꾸 이야기했어요. 값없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 맞습니다. 하나님이 값없이 주셨어요, 우리에게요. 우리에게 주실 때는 어떠한 모습 속에서도 우리가 값을 지불하고 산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구원은 결코 값싼 구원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 아들을 죽이기까지, 그리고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여기에 담겨져 있는데, 자, 그럼 구원이 얼마나 값없이 나이가 내가 받은 구원이 얼마나 가치 있는가? 여러분, 여러분이 가진 모든 것을 다 팔아서 산다고 할지라도 아깝지 않는 구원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인 줄 믿습니다. 값싼 구원이 아니에요.
은혜로 받았다고 해서 값싼 구원이 아니라 어쩌면 예수님이 이 부분을 알게 하기를 원했던 것 같아요. 천국이 얼마나 가치가 있는가, 내가 받은 구원이 얼마나 가치가 있는가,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모든 것을 다 팔아서 드린다고 할지라도 나는 그 선택을 무엇을 한다고요? 기쁨으로 하겠다는 거예요. 기쁨으로. 우리는 예수를 믿는 보화의 가치를 잊어버린 것 같아요. 우리의 마음에 소유하기로 결심하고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한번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보화를, 같은 의미입니다. 보배, 보화, treasure, treasure예요. 같은 단어예요. 우리가 이 보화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합니다. 고린도후서에서는 이 보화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명백하게 밝힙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첫 밭에 감추인 보화의 보화는 무엇이었냐면 그리스도인 거예요. 예수님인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의 모습이 이 보화를 어디에 담겨져 있다고 그랬나요? 가장 최상품의 그릇이 아니에요. 질그릇입니다. 질그릇이죠. 왜 하나님이 우리를 완벽한 그릇으로, 깨지지 않는 그릇으로 왜 만들지 않았을까요? 아, 로봇으로 만들어갖고 무슨 <laughs> 어려움이 있어도 총알이, 총알을 아무리 쏴도, 총을 쏴도 우리가 뚫지 못하는 철로 만들 수 있었지 않았겠어요? 그렇죠. 이 땅에 뭐 백 년을 살게 한다면 백 년 동안 하나도 아프지 않도록 특별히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 하나님이 새로운 옷을 좀 입혀주셔서 이 땅에서 입는 옷을 좀 입혀주셔서 싹 바뀌어졌다면 고통도 없고 아픔도 없고 눈물도 없고 한숨도 없는 이런 모습으로 다 했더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근데 성경은 우리를 연약한 모습으로 설명을 합니다. 누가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우리의 육신의 모습을 질그릇에 비교를 해요. 여러분, 질그릇은 어떻습니까? 깨지기가 쉬워요. 상처 입기가 쉽고요. 쉽게 노출돼서 깨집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질그릇은 그렇게 소중하게 생각 안 합니다.
언젠가는 깨질 거니까, 언젠가는 필요 없으면 버릴 거니까. 근데 성경은 우리의, 우리가 이 보배를, 보화를 질그릇에 가졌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이유는 뭐라고요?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예수를 믿고 의지하고 나간다는 것은 나의 연약함을 깨닫는다고 하는 것은요, 우리에게 병이 들기도 하고요, 우리에게 마음의 상처도 입기도 하는 것은 결국은 무엇을 보게 합니까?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을 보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소중한 것은요, 내가 소중한 것은 나의 육신이 얼마나 잘났는가, 건강하냐에 있지 않습니다. 사람은 미를 자랑하죠. 아, 정말 아름다운 여인이다. 멋있는 남자이다. 꽃미남이다. 근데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해주고 있느냐 하면요, 우리의 모습을 질그릇에 비교하는데 그 질그릇 속에 무엇이 있느냐가 소중합니다. 질그릇 안에 예수의 보화가 있으면 그 사람이 가장 귀한 사람인 거죠. 그 이유는 우리에게 큰 능력은 우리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음을 알게 하려 합니다. 여러분, 약하고 연약해질 때에 능력 되시고 힘 되시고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넘어지는 연약함을 바라보고 느끼고 할 때에 주를 바라볼 수 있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요, 값진 진주의 비유에 대해서 잠깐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오 절인데요. 오늘 본문 사십오 절입니다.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자, 사십오 절에 나오는 이 진주는 단수가 아니라 복수들로 나와 있습니다. 아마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들을 찾는 상인과 같으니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천국은 진주가 아니에요. 진주를 찾는 상인입니다. 천국은 진주다, 값진 진주다고 이렇게 표현하지 않았어요. 값진 진주를 찾고 있는 장사꾼입니다. 자, 이 사람은 여기저기를 다니면서 열심히 찾는 사람이에요. 자, 어떤 사람은 우연하게 예수를 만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느 날 어느 순간에 우연하게 주를 만나고 우연하게 은혜 가운데 거하는 경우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열심히 찾는 가운데 은혜를 구하는, 구하는 경우가 있고 찾는 경우들이 있어요. 자, 열심히 찾는데 찾았습니다. 사십육 절에요.
값진 진주 하나, 이거는 단수입니다. 그러니까 사십오 절에는 복수로 나오다가 사십육 절에는 하나로 나와요. 자, 그러면 예수님이 이 상황 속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는 값진 진주는 하나예요. 하나. 많은 진주 속에서 값진 진주는 하나인데, 이 말은 무슨 의미냐면 진리를 찾아 탐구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종교를 통해서 또 정치를 통해서 철학을 통해서 인문학을 통해서 역사를 통해서 여러 가지 진리를 찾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진리를 찾는 그 진리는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보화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으니까. 그 진리는 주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진주 하나를 발견하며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내가 예수를 만나게 되면 나의 모든 것을 다 팔아서 하라고 하는 이 부분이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 부분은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은 천국에 소유하는 가치에 관한 부분에 실질적으로 우리가 여러분이 가진 것 다 판다고 할 적 천국 살 수 있습니까? 살 수 없어요. 그렇잖아요. 천국을 얼마를 주면 살 수 있습니까? 백만 불, 천만 불, billion? 아니면 여러분에 있는 그 모든 것 아니죠. 우리는 천국 살 수 있는 것 아닙니다. 우리의 돈으로 우리의 가진 것으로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정말 천국을 소유한 사람은 최고의 가치를 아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주님 우리 담대하게 기쁨과 감사함으로 섬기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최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요. 세상의 모든 진주 중에서 최상품 진주를 찾고 싶었는데 찾은 사람들과 사람과 같은 겁니다. 얼마나 기쁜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기쁨이 회복되면 좋겠어요. 야, 나에게 이런 은혜와 축복을 주셨는데 내가 어떻게 주님을 섬기지 않을 수가 있겠는가. 아, 윌리엄 털크라는 목사님은 그의 설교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Our heart is satisfied only with the best. 이런 표현을 썼어요. 우리의 마음은 최상의 것으로만 만족한다. 하나님이 우리의 심령 속에 우리에게 왜 만족이 없는가? 당연하다는 거예요.
최상의 것을 갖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 사람들은 계속 뭔가를 찾는데요. 만족이 없는 이유가 왜 그렇다고요? 이 목사님의 표현을 보게 되면 우리의 심령 속에 우리가 이 땅에 살아나가는 동안에 만족이 없는 그 이유는 왜 그렇다고요? 최상의 것을 갖지 못해서 그래요. 그래서 돈을 많이 번 사람도 만족하지 않아요. 더 가지려고 그러잖아요. 학문을 탐구한 사람도 더 가지려고 그래요. 명예를 가진 사람도 더 가지려고 그래요. 대통령까지 되면 어떻게 해요? 평생 대통령 하고 싶은 게 그 사람의 마음입니다. 왜 그렇다고요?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이 창조한 우리의 마음은 최상의 것을 갖기 전에는 만족함이 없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최고이고 우리가 최상품인 그리스도를 소유했는데 아직도 우리의 마음속에 그리스도 외에 만족을 찾고 있다. 이건 그리스도를 모르는 이야기죠. 예수 그리스도가 최상품의 베스트인데, 베스트 중에서 the best인데 아직도 나는 예수를 통해서 만족하지 못하겠다. 우리 너무 예수 모르는 거예요. 그래도 세상의 것을 더 최고의 것을 찾고 있다. 아니, 천국을 아는 사람은 세상의 것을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그리스도를 사겠다고 하는, 그래도 기쁨으로 사겠다고 하는 마음이 있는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때론 정말 그리스도를 소유했다고 입술로는 고백하지만 얼마나 여전히 만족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되나요? 오늘 아침 시간에 회개하면 좋겠습니다. 주님, 내가 그리스도를 소유했다고 입술로 고백을 하는데 아직도 여전히 세상의 것으로 만족을 찾기를 원하고 그것 때문에 갈급해하고 그것 때문에 절망해하고 그것 때문에 교만한 모습을 하나님 용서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 다시 한번 붙잡고 주님을 의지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발견한 상인은 그 가치를 알았고요. 그 가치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기가 찾고 있었던 것이 바로 이것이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아, 놀랍죠? 어떻게 알았을까요? 어떻게 알았을까요? 자기가 찾고 있는 게 그것이었다는 거를요. 하나 바로 그것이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섬긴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최고 그것이 예수라는 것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정말 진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인 거죠. 그래서 오늘, 오늘 이 아침 시간에도 우리 주님 놓치지 마시고요. 우리 주님으로 인하여 감사하고, 여러분, 내가 가진 것, 그 모든 것, 그 어떤 것 드린다고 할지라도 아깝지 않는 것은 복음의 은혜였습니다. 그 은혜와 그 축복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여 주를 섬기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말씀 가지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여러분의 삶 속에 천국의 가치를 확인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아, 여러분의 눈과 영적인 안목에 있어서 무엇이 가장 소중한지를 깨달을 수 있도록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볼 줄 아는 눈을 갖는 것이 축복입니다. 들을 수 있는 귀를 소유하는 것이 축복이고요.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안 들리는 사람이 있고요. 아무리 가치 있는 것을 보아도 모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가 최고임을 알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고 정말 주님 사랑하고 기쁨으로 주님을 섬기는 축복이 있도록 우리 오늘 이 말씀 붙잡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